사도행전 육 장 삼 절로 칠 절 말씀 보시면 이 사도들이 집사들을 뽑습니다. 일곱 집사를 뽑습니다. 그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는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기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받는 사람, 칭찬이 뭐죠? 평판을 받다는 거죠. 그런 칭찬, 그런 평판을 받는 사람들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예요. 평판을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온전히 매진하기 위해서 일곱 명의 사람을 세워서 구제하는 일을 지금 맡기려고 합니다. 구제하려면 반드시 지혜가 있어야 되죠. 더구나 일 절로 이 절에 보시면 헬라파 유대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중에 과부들이 있어요. 이들이 매일 밥 먹는 구제하는데 자꾸 이 사람들이 빠지는 거예요. 명단에 자꾸 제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실제적으로 지혜롭게 잘 감당할 사람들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맨날 사람들한테 좀 어리숙하다는 소리 듣는데 그거 맡겨놓으면 일 잘 안 되겠죠. 그래도 그래서 이런 일할 사람, 지혜 있는 사람, 실무적인 능력 있는 사람 필요해요. 그런데 사도들이 단순히 실력 있는 사람 뽑아라, 지혜 있는 사람 뽑아라, 능력 있는, 이렇게 말 안 해요. 뭐라 그럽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찾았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여기서 성령은 성령의 열매로서 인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라는 것은 아까 말했던 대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 진짜 머리가 좀 굴러가냐? 실무, 사물을 잘 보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뭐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 가지잖아요. 제가 이렇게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같은 조건을 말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오 절 말씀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쭉 얘기하잖아요. 성령과 지혜 충만한 사람 뽑으라 그랬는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같은 조건인데 말을 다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앞절과 보면 성령과 지혜, 믿음과 성령 이렇게 둘을 비교해보면 성령은 믿음, 지혜는 성령과 서로 평행을 이루는 거예요. 전자의 성령은 믿음과 연관이 있는 거고 후자인 지혜는 성령과 연관 지어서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사도들이 첫 번째 조건으로 제시한 게 뭐냐?
성령과 믿음을 통한 열매로서 성품을 가진 사람. 두 번째는요, 그 다음 조건이 뭐냐? 첫 번째 조건은 인격에서 실격하면 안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지혜와 성령으로 일할 수 있는 실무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 기름 부음이 있는 사람. 이 말은 기름 부음이 있어도 섬기고 사랑하는 면에서 부족하다 그러면 그 사람 못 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쓰는 이 관점이에요. 조건이에요. 추가로 제가 이 같은 성경인 사도행전을 쭉 살펴보면요, 지혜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지혜라는 말의 용례를 좀 살펴보면 총 지혜라는 말이 사도행전에서 다섯 번 정도 쓰였어요. 그 중에 본 구절과 또 스데반에 대한 기록이 있거든요. 거기서 지혜에 충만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요거는 지금 이 제가 맥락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정확하게 지혜가 뭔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지혜가 이거다, 뭐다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두 구절을 빼더라도 남은 세 구절이 있잖아요. 이 두 구절 중에 한 구절 빼고 두 구절 전부 다 실무적인 능력으로서 지혜를 써요. 실무적인 능력, 실제적인 능력, 뭘 할 수 있는 능력, 요거를 말할 때 지혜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아무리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섬기는 조건 중에 그건 두 번째일 뿐이에요. 실력보다 먼저 갖춰야 될 것이 성령 충만을 통한 열매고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 섬기려고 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부어줬습니다. 어떤 사람은 머리가 좋아요. 어떤 때 보면 제가 어떤 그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있어 보면 맨날 내가 이용당하는 것 같아. 내가 맨날 이용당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머리가 좋으니까 나를 요렇게도 막 하고 막 저렇게 자기 막 여러 가지로 나를 막 나, 나중에 보면 내가 이용당한 것 같아요. 나중에 뭔가 좀 찜찜해요. 그 머리가 좋고 지혜가 있는 거겠죠, 그 사람들은. 근데 그 사람하고 같이 일 잘 안 합니다. 하면 별로 기분이 썩 그렇게 좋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과 일을. 좀 어리숙해도 손발 맞는 사람하고 일하고 싶지, 단순히 머리 좋은 사람하고 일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좀 솔직하게, 순진하게, 순수하게, 소박하게 그냥 조금씩 꿈을 나누며 그냥 이런 일들을 막 머리 안 써도 그냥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기를 원하지. 뭐 머리를 써가지고 막, 물론 그 사람이 정말 사랑이 많고 섬기는 사람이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으면서도 머리가 좋아요. 그러면 금상, 금상첨화라 그러나요? 최고지. 그런 사람하고는 진짜 일하고 싶죠. 하나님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똑같아요. 사람이 능력에 눈 멀고 사람이 어떤 이 일하는 일에 눈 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하고 일하면 되게 불편해요. 그냥 일을 하려고, 그냥 일이에요, 그 사람의 모든 게. 물론 그것이 직장에서는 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안 통해요. 근데 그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안 통합니다. 하나님은 일 잘하는 사람 찾는 게 아닙니다. 천사들요, 일 잘합니다. 보내가지고 일하면 끝입니다, 그냥. 하나님은 일 잘하는 사람 단순히 찾는 게 아니에요. 누굴 찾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섬기는 사람, 신실한 사람, 정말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당신의 능력을 맡기는 겁니다.
함부로 안 쓰니까. 내 멋대로 자기 욕심으로 인해 쓰지 않으니까. 실력보다 먼저 갖춰야 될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을 통한 열매입니다. 바로 사랑이고 섬기는 마음입니다. 능력은 있는데 섬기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 쓰겠습니까? 물론 마음이 있는데 능력이 없어도 그것도 문제죠, 사실은. 아니, 마음만 착하면 뭐해, 능력이 없는데. 그것도 문제예요. 근데 그런 사람에게 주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은사를 구하라. 내게 능력을 구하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은 우리 능력 없다고 안 꾸짖습니다. 너는 공부를 왜 이렇게 못해? 너는 뭘 이렇게 못해? 주님 그걸 꾸짖지 않습니다. 우리 알아요, 하나님이. 그런 걸로 꾸짖지 않아요. 뭐라 그럽니까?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 안 꾸짖습니다. 내가 구하면 후하게 쳐주십니다. 아, 너, 네가 너의 부족을 아는구나. 너의 부족함을 아는구나. 능력은 근원이 네가 아니야. 능력의 근원은 나야. 어떤 일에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하는 일에도 마찬가지고, 목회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사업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그런 거예요. 모든 것의 지혜의 능력의 근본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제가 오전 기도회 때, 오전 기도회 때 얘기하다가 제가 그 얘기를 잠깐 했는데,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 쇼츠에 봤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명품 중에 펜디라고 있습니까? 펜디. 그 로고가 F를 이렇게 그려놓고 반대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이렇게 합친 거잖아요. 그거 로고 만드는데 컨설팅 회사에 그 로고를 부탁했답니다. 그래서 회의에 딱 왔어요. 컨설팅 회사에서. 근데 그걸 듣더니 사람이 이렇게 돼. 펜디를 앉아가지고 펜, 펜디 그 로고를 삼십 초 만에 그려버렸어요. 그리고 몇십억 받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원가 따져서 삼십 초에 몇십억이면 그거 너무한 거 아이가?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요. 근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수십 년 동안 디자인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게 뭔지를 탁 캐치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려버렸어요. 그래서 수십억을 받았대요. 시티은행이라고 있잖아요. 시티은행은 시티 영어로 해놓고 위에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 이렇게 무지개 모양으로 이렇게 딱 그려놨죠. 그것도 컨설팅 회사에서 그걸, 컨설팅 회사에 그걸 의뢰했어요. 그 컨설팅 회사에서 그걸 듣고 회의하다가 그냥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해두고 쭉 냅킨에다가 쭉 그랬어요. 자, 이겁니다. 그것도 몇십억 받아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생각할 때 펜디 하면 고디자인, 시티은행 그러면 고디자인 딱 생각나잖아요. 그게 컨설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 컨설팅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지혜 주고 능력 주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컨설팅을 기대하세요. 그분의 컨설팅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주님의 음성이 우리를 컨설팅 하십니다. 능력이 부족하다고 아 어떡하나 이러지 마세요. 나는 사랑에 집중하고 내가 어떻게든 섬기고 싶다, 여기에 집중하세요. 그러면서 기도하세요. 주여, 내게 지혜 주시고 내 인생을 컨설팅하여 주시옵소서.
컨설팅이 뭡니까? 컨서가 뭡니까? 상담이라는 말이에요. 성령님이 우리의 상담자이십니다. 원더풀 카운슬러입니다. 그분이 상담자입니다. 컨서는 전문 상담자라는 뜻이에요. 그 분야에서는 전문적인 사람. 하나님은 모든 것의 전문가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업하는데 사업 아이템이 필요하면 주님께 무릎 꿇고 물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나를 뭘 팔아먹어야 됩니까? 뭘 팔면 장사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망하는 거 원합니까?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뭐 하나 그래도 몇십억 받는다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은 돈 안 받습니다. 그 대신 나를 받습니다. 나를 다 드리면 됩니다. 내 인생을 다 쏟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컨설팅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 말은 딴 게 아니에요. 지혜가 모자랍니까? 능력이 모자랍니까? 전략이 모자랍니까? 하나님께 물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십니다. 전략이 왜 이렇게 없냐? 꾸짖지 않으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다시요, 모든 사람에게. 여기서 모든 사람은 누굴까요? 물론 모든 사람이면서 자기가 능력이 없다, 없는 한계가 분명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 그런 모든 사람, 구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세요? 후히 주시고, 야, 눈곱만큼 던져주면서 야, 한번 해봐. 아이고, 안 되면 말고. 이게 아니에요. 후히 주는 거예요. 넉넉하게 주세요. 넉넉하게 채워주세요. 넉넉하게 지혜 주세요. 넉넉하게 능력 주세요. 넉넉하게 전략을 주세요. 그걸 주시면서요. 안 꾸짖으세요. 왜 이게 없어? 안 꾸짖으세요. 우리가 없는 거 알아요, 주님은. 공부를 못해서, 능력이 없어서, 뭘 못해서, 목회가 잘 못해서 안 꾸짖어요. 넌 그럴 수밖에 없어. 알고 있어. 꾸짖는, 만약에 주님께서 꾸짖는다면 왜 이제 왔냐? 왜 이제 나에게 구하느냐? 미리미리 와가지고 구하지. 내가 해답을 갖고 있는데, 내가 능력을 갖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그 어떤 능력보다 사랑으로 수고하고 섬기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을 붓습니다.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은사도 붓고 능력도 붓고 물질도 붓고 필요한 만큼 얼마든지 부어 쓰십니다. 따라서 먼저 우리는 사도행전 육 장처럼 사랑으로 교회와 교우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 인정받아야 돼요. 또 지혜로도 충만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를 통해서 우리가 인정받아야 되겠지만 그 우선순위로 따진다면 섬기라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우선입니다. 공부도요, 인류를 섬기고 사랑하기 위해서 공부해보세요. 그럼 능력이 옵니다. 뭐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드는 거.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아주 초인류 씨이오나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의 책을 읽어보면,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인터뷰를 보면 단순히 돈 벌려고 그러지 않아요. 인류를 깜짝 놀라게 할 거, 인류를 가장 편하게 할 거, 인류에게 뭔가 기여할 거, 사람들이 그걸 잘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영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영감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도 그걸 생각하면 영감이 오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주님 찾아보세요. 얼마나 많은 지혜와 능력과 영감이 오겠습니까?